소진열전. 어찌 어두운 곳에서 큰일을 결정하랴. 문후는 소진에게 수레와 말과 검과 비단을 주어 조나라로 보냈다. 그러나 봉양군이 이미 죽었으므로 소진은 직접 조나라 숙부를 다음과 같이 설득하였다. 천하의 대신, 재상, 신하로부터 벼슬하지 않는 선비에게 이르기까지 모두 왕께서 의를 행하는 것을 원대하고 어질다고 여겨 왕 앞으로 나가서 마음속에서부터 충성스러운 의견을 올릴 수 있기를 바란 지 오래되었습니다. 비록 그러하다고 봉양군은 어진 선비를 질시하여 등용하지 않고 왕께서는 나랏일을 직접 맡지 않으시므로 빈객이나 유세하는 선비들이 감히 직접 왕 앞으로 나와 자신들의 생각을 말하지 못했습니다. 지금은 봉양군이 세상을 떠났으니 왕께서는 백성과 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신은 감히 어리석은 생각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신이 생각하기에 왕을 위한 계책으로는 백성이 편안하고 나라에 별다른 일이 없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니 새로운 일을 만들어 백성을 수고롭게 해서는 안 됩니다. 백성을 편안히 하는 근본적인 계책은 친하게 사귈 만한 나라를 고르는 데 있습니다. 사귈 만한 친구 나라를 알맞게 고르면 백성은 안정될 수 있고, 사귈 만한 친구 나라를 잘못 고르면 백성은 안정을 얻을 수 없게 됩니다. 우선 나라 밖의 걱정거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일 제 나라와 진나라가 둘 다 조나라의 적국이 된다면 백성은 안정된 삶을 살 수 없을 것이고, 진나라에 기대어 제 나라를 쳐도 백성은 안정될 수 없을 것이며, 제 나라에 의지해 진나라를 쳐도 백성은 안정된 삶을 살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나라의 군주를 회유하여 다른 나라를 치려 하면 늘 비밀이 새나가 다른 나라와의 외교 관계를 드러내놓고 끊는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신은 왕께서 태도를 신중히 하여 이와 같은 마음을 드러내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조나라의 이로움과 해로움을 검정색과 흰색, 음과 양의 차이처럼 명확하게 구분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왕께서 진실로 신의 말을 받아들인다면 연나라는 모직물과 가독과 개와 말 등이 생산되는 땅을 바칠 것이고 초나라는 귤과 유자가 생산되는 땅을 바칠 것이며 한과 위와 중산 등의 나라는 모두 왕과 후비들에게 부세를 거두는 사업을 바칠 것이니 왕이 존경하고 귀하게 여기는 친척과 부형도 모두 제후에 봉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대체로 땅을 빼앗고 그 나라의 이익을 차지하는 것은 춘추오패가 다른 나라의 군대를 쳐서 깨뜨리고 장수를 사로잡아 구했던 것이고 자기 친척을 제후로 봉하는 것은 은나라와 탕왕이나 주나라 무왕이 나라의 임금을 내쫓거나 죽이는 방법으로 얻었던 것입니다. 지금 왕께서 팔짱을 킨 채로 두 가지를 얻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신이 왕을 위해 이루고자 하는 일입니다. 지금 왕께서 진나라를 돕는다면 진나라는 틀림없이 한나라와 위나라를 쇠약하게 만들 것이고 제나라를 돕는다면 제나라는 반드시 초나라와 위나라를 위약하게 할 것입니다. 위나라가 약해지면 하회의 땅을 진나라에 갈라줄 것이고 한나라가 약해지면 의양을 진나라에 바칠 것입니다. 의양을 바치면 상당에 이르는 길이 끊어질 것이고 하회를 갈라주면 상당으로 통하는 길이 막힐 것입니다. 초나라가 약해지면 조나라는 도움을 받고 잃게 됩니다. 이 세 방면의 대책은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저 진나라의 군사가 지도로 쳐내려오면 남양이 위태로울 것이고 한나라를 위협하고 주나라 왕실을 에워싸면 조나라는 스스로 무기를 들고 일어설 것이며 위나라를 근거지로 하여 권업을 빼앗으며 제나라는 반드시 진나라에게 조공을 바치게 될 것입니다. 진나라의 탐스러운 마음이 산동의 모든 나라로부터 어느 정도 채워지면 반드시 군대를 일으켜 조나라를 칠 것입니다. 진나라 군대가 황하 건너고 장수를 넘어 파호를 차지하면 진나라와 조나라 군대는 반드시 조나라 수도 한단 아래서 싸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이 왕을 위해 우려하는 점입니다. 지금 산동에 세워진 나라 가운데 조나라보다 강한 나라는 없습니다. 조나라 땅은 사방 2000여 리가 넘고 무장한 군사는 수십만 명이며 수레는 1000대나 되고 기병은 만기에 이르며 식량은 몇 년을 견딜 만합니다.
서쪽에는 상산이 있고 남쪽에는 황하와 장수가 있으며 동쪽에는 청하가 있고 북쪽에는 연나라가 있습니다. 연나라는 본래 약소국이니 두려워할 만한 존재가 못됩니다. 진나라가 천하에서 방해거리로 여기는 나라로는 조나라만한 나라가 없습니다. 그러나 진나라가 감히 병사를 출동시켜 조나라를 차지 못하는 까닭이 무엇이겠습니까? 한나라와 위나라가 그 후방을 교란시킬까봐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한나라와 위나라는 조나라에게 남쪽 장벽인 셈입니다. 진나라가 한나라와 위나라를 치는 데는 큰 산이나 깊은 강 같은 장애가 없기 때문에 누에가 뽕잎을 갉아먹듯이 야금야금 그들의 땅을 차지하여 수도까지 이를 것입니다. 한나라와 위나라는 진나라에 저항할 수 없게 되어 반드시 신하가 될 것입니다. 진나라에게 위나라가 후방을 교란할 염려가 없어진다면 그 화는 반드시 조나라로 모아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이 왕을 위해서 걱정하는 점입니다.